안녕하세요. 인도네시아 전문여행사 사삭투어 장실장입니다. 발리를 대체할 인도네시아 십 대 여행지 중 가장 인기 있는 섬 롬복, 그리고 요즘 떠오르는 롬복 중부 꾸따 지역 맛집 와룽 플로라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인도네시아 식당을 루마 마깐, 와룽, 레스토랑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우는데요. 보통 와룽은 규모가 작은 현지 식당, 루마 마깐은 규모가 큰 현지 식당, 그리고 레스토랑. 레스토랑은 인테리어 및 음식 퀄리티가 있는 식당을 말합니다. 그냥 쉽게 같은 나시고랭이라도 와룽이 가장 싸고 그 다음이 루마 마깐, 레스토랑 순으로 이어집니다. 와룽 플로라는 잘란라야 꾸따 스트리트, 꾸따 다운타운 외곽에 위치해 있고요. 서양식도 준비되어 있지만 로컬 푸드 맛집 전문점입니다. 매장은 롬복 로컬 와룽 스타일이고 물론 에어컨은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선풍기도 없습니다. 근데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롬복은 그냥 그늘에 앉아 있으면 그렇게 덥진 않거든요. 그리고 바로 갈아서 만드는 fresh한 라임, 파파야, 파인애플 등 여러가지 과일 주스도 맛볼 수 있습니다. 추천 메뉴로는 매콤한 맛으로 롬복의 대표 음식 아얌 딸리왕, 영계 시골닭에 매운 새눈 고추를 베이스로 한 양념을 바른 후 숯불에 구워낸 요리로 한국 분들도 좋아하시는 음식입니다. 롬복 비프 소스, 달콤 매콤한 소스와 볶아낸 소고기와 템베 슬라이드 칩, 그리고 볶아낸 각종 야채와 라이스, 한 끼 식사라도 훌륭한 음식입니다. 페페 seafood, 바나나 잎에 새우, 오징어, 생선, 그리고 롬복 전통 소스를 넣어서 스팀에 찐 음식으로 이 요리는 약간 호불호가 갈리지만 저는 맛있었던 음식입니다. Sweet and sauce fish, 신선한 생선에 바싹한 튀김옷을 입혀 바싹 튀겨낸 후 달콤한 소스를 올려놓은 맛있는 생선 요리입니다. 음식은 메뉴당 이천 원부터 오천 원 정도로 저렴한 편이고요. 이상 롬복꾸따 맛집 와룽플로라에 대해 소개해보았습니다. 사삭투어 장실장이었습니다.